머리를 좀 대충 말리고 나서 일단 제가 머리가 지금 구렛나루가 되게 많이 뜨잖아요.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다운핏 제품이라고 요거 좀 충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이 분 정도 충전을 하면 여기서 열이 올라오거든요. 이제 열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씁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얘가 좀 쓰고 있어줘야 됩니다.
아, 눌러줘서 다운핏?
어, 그리고 제가 이제 원래 다운펌을 한 달에 거의 두 번씩 하거든요. 그러니까 머리가 되게 많이 상했어요. 근데 요게 머리가 상하지 않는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고요. 다운펌의 효과를 낼 수 있어요. 삼 분 정도면 이렇게 됩니다. 집에 요런 거 하나 있으면
근데 그건 꿀이긴 하다.
개꿀템. 자, 이제 저는 요 붓들어 가겠습니다.
편집점 잡아주신 겁니까?
좋았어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구렛나루가 아까 전보다 확실히 좀 눌러졌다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고데기인데 이제 요거를 꼭 머리를 조금씩 알아서 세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, 대림씨. 난 벌써 다 했어.
응, 예쁜데? 어, 근데 붙긴 붙었다.
그지?
오.
좀 붙었지?
그건 거 같아, 다운펌?
그지?
너 딱 다운펌 딱 처음 했을 때.
음, 요런 느낌이 나지, 맞아. 머리를 말리고 다운핏 제품으로 열을 가한 뒤 여기 구렛나루 부분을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그리고 고데기 살짝으로 컬을 좀 넣고 왁스로 그냥 이제 살짝살짝 마무리?
근데 누른 거랑 안 누른 거랑 차이가 크구나.
약간 머리가 커 보일 때도 있고 좀 조금 더 슬림해 보이지. 내가 살이 많이 쪘잖아 지금. 그래서 여기 되게 중요하다고. 저는 맨날 끝.